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스퀘어 럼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네, 오늘은 위스키가 아닙니다. 럼입니다. 럼이지만 이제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름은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술이죠. 위스키는 위스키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규정들이 있잖아요. 럼은 그렇지가 않죠. 그런데 이 포스퀘어 럼은 맛, 제조 방식, 마케팅 등 여러 부분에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충분히 어필할 수 있게 만들어진 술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도 꽤 많이 모았죠. 다 마시고 버려서 여기 없는 보틀들도 꽤 되거든요. 저처럼 럼이 주력이 아닌 분들도 포스퀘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적지 않죠. 포스퀘어가 인기 있는 이유가 럼이지만 맛과 제조 방식, 그러니까 다른 럼에 비해 통입 도수를 낮추고 이런 게 위스키와 유사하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막상 럼과 위스키를 비교하자니 럼 하면 떠오르는 게 사탕수수로 만든다는 것과 카리브해의 해적 정도밖에 없어서 함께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럼도 역사가 짧지 않고 유행한 시기는 위스키보다 오히려 더 앞섰지만 전통을 강조하는 마케팅을 하지 않는 이유, 그리고 럼 하면 해적이 떠오르게 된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럼은 사탕수수로 만들죠. 사탕수수로 만든 술은 전 세계에서 찾아볼 수 있고 인류가 수천 년 전부터 만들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렇지만 현재 우리가 마시는 럼의 최초 기록은 천육백 년대에 바베이도스라는 섬이 원조라고 하는데요. 사실 살면서 들어볼 일이 잘 없는 중남미의 작은 섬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콜럼버스의 항해 이후 유럽인들이 아메리카 대륙으로 본격적으로 진출하잖아요. 먼저 간 스페인 사람들이 좋은 땅은 차지하고 영국인들은 지금의 미국 땅으로 많이 갔는데 그중 일부는 이 바베이도스 섬으로 옵니다. 당시 영국인들의 목표는 타바코, 담배죠. 담배 재배를 통해서 돈을 벌려고 했는데 이 바베이도스 섬은 타바코 재배를 할 수 있는 땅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렇게 좌절하고 있던 찰나에 우연히 이 섬에 오게 된 네덜란드인들이 브라질에서 배운 사탕수수 재배법을 알려줍니다. 사탕수수는 설탕의 원료인데 이전에도 유럽이나 중동에서 재배가 됐었지만 설탕은 수요에 비해 생산량이 항상 부족했었거든요. 중남미의 기후가 사탕수수 재배에 적합했던 덕에 설탕 무역은 엄청난 호황이었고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탕수수에서 설탕을 생산하는 게 정말 고된 노동이라고 하더라고요. 엄청나게 더운 열대지방에서 단단한 수수대를 큰 칼로 쳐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사탕수수즙이 온몸에 튀고 그 끈끈한 걸 뒤집어 쓰고 하루 종일 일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쳐낸 수수대를 으깨서 가마솥에다가 졸인 다음에 식히면 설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나온 남은 당미를 가지고 또 불가마 앞에서 발효와 증류를 거쳐 럼주를 만들고요. 이 더운 나라에서 온몸에 끈끈한 액체를 뒤집어 쓰고 뜨거운 불 앞에서 일한다는 건 정말 말 그대로 살인적인 노동이었고 결국 아프리카의 전쟁 포로들이 강제로 끌려와서 그 일을 맡게 됩니다. 이 설탕 사업의 수지가 워낙 좋아서 영국의 다른 아메리카 식민지들이 벌어들이는 돈을 다 합쳐도 서울시보다 작은 바베이도스 섬의 수익이 더 컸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럼은 이렇게 노예무역을 기반으로 노예 노동력의 많은 부분을 의지해서 생산됩니다. 그리고 다시 유럽, 아프리카, 아메리카 삼각무역의 한 축으로 더 많은 노예를 사오는 데 사용되고요. 악순환인 거죠. 노예들이 럼을 만들고 그 럼으로 더 많은 노예를 데려오고 그 노예들이 또 설탕과 럼을 만들어내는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대륙으로 끌려가는 노예들은 그래도 가끔 탈출해서 자기들만의 사회를 만들고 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작은 섬으로 끌려온 경우엔 그것도 어려웠죠. 이렇게 만들어진 럼은 기존 브랜디나 맥주의 자리를 조금씩 대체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 당시까지만 해도 위스키는 불법이었기 때문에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이 지역 사람들만 몰래몰래 만들어서 마신 것으로 기록되어 있죠. 위스키가 유럽에서 유행하기 시작한 시기는 럼보다 백 년 정도 늦은 천칠백 년대 후반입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럼이 꽤 오랜 기간 시장을 지배했고 원료 수입이 어려워지고 나서 럼 생산량이 줄어들자 버번 같은 아메리칸 위스키가 만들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럼은 이런 슬픈 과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계에 많은 영향을 준 것에 비해 전통을 강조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이 공백을 채워주는 것이 카리브해의 해적들이 럼주를 약탈하기도 하고 또 교환이나 협상의 수단으로도 많이 사용했다는 이미지인데요. 물론 이곳의 해적들이 악명이 높고 럼주를 많이 마신 것은 맞지만 이건 문학작품의 영향이 크다고 보고요. 오히려 럼의 영향력을 과소평가하게 하는 그런 요소가 아닌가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얘기가 너무 길어졌는데 포스퀘어 럼도 바베이도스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원재료는 기니아에서 수입한다고 해요. 주로 버번을 담았던 오크통을 사용해 숙성하고요. 이 더운 바베이도스 섬에서 증류와 숙성이 진행됩니다. 포스퀘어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모델 이씨에스의 정규 라인은 보통 일 년에 두 종류가 출시됩니다. 하나는 숫자, 만들어진 연도가 쓰여 있고요. 하나는 어려운 영어 단어가 하나씩 쓰여 있죠. 이 영어 단어 쓰여 있는 게 좀 더 비싼데요. 다양한 종류의 오크통을 사용했거나 더 오래 숙성한 제품이라 그렇습니다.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보틀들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먼저 포스퀘어 인델러블입니다. 제가 이거는 한 병을 다 마시고 두 병째라서 아직 오픈은 안 했습니다. 특별히 맛있어서 두 병을 산 건 아니었고요. 그 당시에는 구할 수 있는 포스퀘어가 이 모델뿐이어서 두 병을 샀던 기억이 있네요. 특이한 점은 와인의 품종 중 하나인 진판델을 숙성했던 오크통을 사용했다는 것인데요. 버번 cask에서 오 년 숙성 이후 진판델 cask에서 육 년을 추가 숙성한 원액과 그리고 버번 cask에서 십일 년을 숙성한 원액, 이 둘을 블렌딩한 개성 있는 럼입니다. 도수는 사십팔 도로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고요. 포스퀘어 아이사노미는 버번 cask에서만 숙성을 한 제품인데요. 그 기간이 무려 십칠 년입니다. 도수도 오십팔 도로 낭낭하고요. 스펙상으로 맛이 없기가 힘들죠. 실제로 맛있어서 저도 아껴 먹는 중인 술입니다. 다음은 이공일공인데요. 얘 역시 버번 cask에서 십이 년 숙성을 했고 도수도 육십 도로 좋습니다. 십이 년이라는 게 짧은 숙성 기간이 아니잖아요. 특히 열대기후에서는 더 그런데 앞에 십칠 년짜리가 나왔어서 맛은 솔직히 좀 딸립니다.
그러니까 다른 포스퀘어 이씨에스 시리즈와는 다르게 럼 특유의 고무향 같은 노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기는 별로 없는 편인데 전 cigar랑 페어링 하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다음에 출시된 것은 터치스톤입니다. 얘는 꼬냑 cask를 섞었어요. 유명한 꼬냑 중에 까뮤라고 들어보셨을 텐데 버번 cask에서 십이 년 숙성한 원액을 까뮤에서 받은 꼬냑통에 이 년 추가 숙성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버번 cask 오 년 숙성 이후에 꼬냑 cask 구 년 추가 숙성한 원액을 가지고 이 두 종류를 블렌딩했다고 합니다. 도수는 육십일 도고요. 전 아직 오픈을 안 해서 맛은 모르겠네요. 이제 포스퀘어 카버넌트인데요. 버번 cask에서 무려 십팔 년을 숙성했다고 합니다. 아까 십칠 년도 상당히 맛있어서 이것도 기대가 큰데 아직 뜯진 않고 가지고만 있는 상태고요. 이게 처음 십 년은 그냥 정석대로 오크통에서 숙성시키다가 다음 팔 년은 물을 조금 타서 다른 오크통으로 옮겨 담았다고 하는데 높은 증발량 때문인 것으로 생각되고요. 도수도 오십팔 도 기대가 되는 술입니다. 엘리시움, 얘는 정확히는 이씨에스 시리즈가 아니고 피씨에스라고 스토어픽 비슷한 개념인데요. 그러니까 위스키 익스체인지라는 가게에서만 살 수 있는 포스퀘어인 거죠. 한국 직구가 가능한 사이트여서 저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씨에스와 병 모양도 똑같고 퀄리티도 비슷합니다. 이건 십이 년 숙성 제품인데 버번 cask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고요. 인기가 많은 쉐리 cask도 같이 사용을 했네요. 도수도 육십 도로 괜찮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맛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직 한 가지가 더 남았는데 제가 아직 오픈하지 않은 병들이 있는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게 포스퀘어 드셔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포스퀘어 특유의 아세톤향, 버번과 유사한 바닐라향, 그리고 농도 높은 시럽 맛, 초코 우유나 바나나 우유에서 느껴지는 달달함, 이런 게 있죠. 일반적인 럼과는 다르게 이런 맛이 지배적인 게 바로 매력 포인트라고 보는데요. 이래서 오히려 전통적인 럼 애호가분들은 좀 싫어하시기도 하고요. 어쨌든 전 좋아합니다만 이게 다 비슷비슷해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있는 어떤 보틀을 마셔도 이 포스퀘어 특유의 맛이 딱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품질 관리를 정말 잘하는 건데 이게 다 너무 비슷한 수준들이라 재미가 좀 없는 면도 있는 거죠. 그렇다고 맛이 구분 안 되고 이런 건 아니고요. 쉐리 cask 쓴 제품 마셔보면 아까 말씀드린 포스퀘어 특유의 맛과 쉐리의 맛이 잘 어울리는 걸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숙성 제품은 그 개성들이 더 강화된 게 느껴져서 맛있고요. 그런데 이 꼬냑 cask 같은 걸 굳이 오픈 안 한 이유는 맛이 예상되어 버리기 때문에 흥미가 생기질 않더라고요. 포스퀘어 맛에 잘 만든 꼬냑 맛이 섞인 거겠지, 이렇게 예상이 돼버리니까 재미가 없어서 굳이 오픈을 안 하고 갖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포스퀘어를 굳이 더 사야 하나 이런 의문이 들기 시작하면서 포스퀘어를 이제 놓아줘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보틀, 이게 문제인데요. Equipoise. 이 보틀은 버번 cask와 깔바도스 cask를 사용한 십사 년 숙성 제품이거든요. 깔바도스 cask는 너무 궁금한 거예요. 특이한 맛이 나지 않을까 하는 그 궁금함 아시죠? 다른 거였으면 참았을 텐데 그걸 못 참고 또 사버렸네요. 그래서 이건 바로 지금 오픈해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향은 바로 그 아세톤이 연상이 되고요. 역시 그 포스퀘어 특유의 달달한 시럽과 바닐라 푸딩, 그리고 뭐 초코우유 이런 뉘앙스가 느껴지고요. 향만 맡았을 때는 그렇게 특별하진 않네요. 그냥 향 뒤쪽 편에 살짝 깔바도스 향이 조금 올라오는 느낌은 있고요. 먹어봤는데 맛있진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 포스퀘어 맛없다 이 얘기가 아니라 제가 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다른 보틀과 비교하면 좀 정체성이 애매한 느낌입니다. 깔바도스의 향이 있긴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게 포스퀘어랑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닌 것 같고요. 그러니까 다른 시리즈들은 포스퀘어랑 잘 어울리게 만들었었는데 일단 이거 첫인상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네, 맛에서 깔바도스 맛이 많이 느껴지고요. 피니쉬도 상당히 오래 길게 남고 약간 그 사과 껍질의 씁쓸함 이런 게 상당히 오래 가거든요. 어떻게 보면 꼬냑이 생각나는 그런 뉘앙스도 좀 갖고 있고요. 그런데 맛에서 그렇게 그 포스퀘어가 그동안 보여줬던 버번과 비슷한 뉘앙스 이런 것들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버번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취향과는 좀 거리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이거는 한번 꼬냑을 좋아하는 친구한테 평을 들어보고 싶은 맛입니다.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향에서는 포스퀘어의 정체성이 아주 강하다. 그런데 이제 맛으로 가면 그 포스퀘어의 달달함이 좀 적다. 그리고 깔바도스 캐스크의 흔적을 많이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앞으로 포스퀘어 또 쉽게 사진 않을 것 같은데 뭐 이건 장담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어쨌든 오늘 컨디션으로는 새로운 포스퀘어 시리즈가 나와도 그렇게 흥미가 생기진 않을 것 같고, 그런데 또 모르죠. 또 신기한 거 나왔다고 제가 궁금함에 또 사버릴 수도 있지만 현재 제 결론은 포스퀘어 그만 사도 되겠다. 이미 사놓은 거부터 마시자. 이렇게 결론을 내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